B까지 최단 경로를 하는 건데요. 얘는 이게 좀 삐뚤어 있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가야 하는 도로는 몇 가지 없어요. 몇 칸 안 센다. 자, 여기서 A에서 여기까지 왔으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치면 뒤로 갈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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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게 최단 경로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내려가는 칸은 하나, 둘, 셋, 네 칸이고 가야 되는 칸을 고르시면 되겠네요. 가야 될 때는 여기까지는 어쨌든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구나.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생각해야겠네. 아무튼 간에 내려온 건 4칸이고요. 가야 되는 건 한 칸, 두 칸, 그리고 세 칸인 거죠. 더 이상 갈 필요는 없잖아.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문제고 일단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는 가로 세로 칸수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죠? 그럼 좀 나눠서 하면 되겠네. 얘를 다시 한번 그리면 얘는 좀 삐뚤빼뚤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B, A 이렇게 그린 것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요만큼이 다 똑같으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얘 어떻게 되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는 방법의 수와 여기서부터 여기 간 방법의 수 두 가지를 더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2, 4니까 6팩, 4팩, 2팩 더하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방법 있잖아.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여기는 5팩, 3팩, 2팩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6 곱하기 5, 2 플러스 얘는 5 곱하기 4, 2 이렇게 되니까 6, 5, 30, 15 얘는 5, 2, 10 이렇게 된다. 그래서 25가지. 그래서 9번은 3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네. 그림을 잘 파악하시면 이게 뭐 실제로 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도로 모양 그걸로 바꿀 수 있어요. 뭐 직사각형 모양으로.